Will you take part in my life, my love? That is my dream. Life is but a dream. It's what you make it. Always try to give. Don't ever take it. Life is but a dream. It's what you make it. Make it. Always try to give. Don't ever take it. Life is but a dream. It's what you make it. Always try to give.
네, 오늘 목적지는 노을공원, 한강에 있는 노을 캠핑장입니다.
Always try to give. Don't ever take it. Life has its music. Life has its song. Life has its music. Life has its song. Life has its music. Life has its songs of love.
네, 지금 노을캠핑장 올라가다가 잠시 쉬고 있는데요. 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경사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지금 얼마나 온 건지 모르겠는데 반은 왔나? 잠깐 여기 벤치에서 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와, 진짜 힘들다. 와, 하늘 멋있다.
이렇게 하고 딱 꺼지면서 존쓰 보관소, 기록 보관소 띠링띠링.
일단은 배가 너무 고파서 너구리 3개
내가 사왔지.
스팸 대기 중이죠. 많이 배고픈 친구는 계속 먹고 있죠. 내 잠바를 입고. 굉장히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네, 굉장히 추워져서 지금 샤워하러 가야 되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너무 추워요. 일단은 라면 먹고 여기 화덕이 있어요. 화덕에 여기다가 고기를 가져왔으니까 고기를 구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laughs> 잠깐만, 계속 들지 말고요.
여기.
누가 유튜버야?
오빠 또 내려야지.
짠.
오빠 좀 내려야지.
니꺼 찍냐 지금 유튜버 하고 있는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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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영상을 아직 안 본 구독자 <laughs>
오빠 봤어. 가재 잡는 거.
가제가 언제죠? 가제가 8월 11일 날 올린 거. 가재의 저주를 봤는데 2편을, 그래서 가재의 저주가 700건이 넘는데 오마이 갓길은 200건밖에 안 돼.
Votre toast, je peux vous le rendre, Seigneur, Seigneur, car avec les soldats, oui, les toreros peuvent s'entendre. Pour plaisir, pour plaisir, ils ont les combats.
내가 읽어줄게. 오늘 칼퇴근 못했어. 아, 각이래. 어? 못했잖아.
이미 칼퇴근 아닌데?
아, 각이었는데.
이거 뭔가 되게 아날로그적이면서 디지털적인 소통 방법이다.
유튜브 올리면 안 돼.
안 울려.
<laughs>
다 잘 듣고 있군.
안 된대.
내가 잘 편집할게.
일영이도 보여줄까?
아니라는데? <laughs>
<laughs>
캠핑장에 밤이 깊어갑니다.
개판이다 진짜. 난 개 기르고 싶다.
팀장님한테?
여기에는 개를 기르고 싶은 남자와 같이 욕해주는 여자와 촬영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근데 하래? <laughs> 조명팀, 조명팀.
조명 겸 리트리버에 환장한 사람,
조명팀, 촬영팀. <laughs>
그걸 여기
조명팀.
이제 하지 마.
야근하는 사람 하나.
그리고 여기 화면 속에는 야근하는 분이 있고요.
거기 이제 하지 말라고?
소고기 보여주죠.
소고기는
안 돼.
이거 보이냐?
지금 소고기를 자랑하고 있는데
보여?
보여주지 말래.
소고기 보여?
<laughs> 보여주지 말래.
빡큐는 뭐야? 소고기 먹어. 소고기 먹어.
정말
아, 응?
<laughs> 엄?
응?
<laughs>
정말 좋은 친구예요.
재수없대. <laughs> 오빠 재밌었어.
Les plenty au combat.
잘 가!
Les spectateurs est dans la tête, les spectateurs, c'est un pélo à fracasse.
잘가. 갔네요.
Apostrophe, puis c'est tapage, pour jusqu'à la fureur. Car c'est la fête du courage, c'est la fête des gens de guerre. Allons, en garde, allons, allons, allons.